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펙트경찰학 김만희입니다. 자, 저와 함께 이 차 시험 대비 꼭 여러분이 알고 가셔야 될 이것만은 꼭 가져가자 중요한 팩트들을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팩트 체크를 할 것은 바로 자치경찰의 사무입니다. 의외로 시험에 많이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또 불이탈을 방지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자치경찰제도 실시하고 있고 이 자치경찰의 사무에 대해서 국가경찰의 사무와 기능에 대해서는 많이들 확인하셨는데 이 자치경찰의 사무는 의외로 많이들 놓치기 때문에 기본 사항을 확인을 좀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팩트 경찰학의 요 기본적 자료들은 네이버 카페 폴리마니아에 올려뒀고 프라임 학원에도 올려뒀습니다. 폴리마니아 들어오셔서 자료들 꼭 받아서 활용하셔야 됩니다. 자, 시험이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자, 자치경찰의 사무에 대해서 법조항의 근거를 갖고 있는데, 자, 어떤 사무들을 가져가느냐? 자, 지역 내 주민의 생활안전 활동에 관한 사무입니다. 지역 내 주민의 생활안전, 그러면 그 사유로서, 자, 이런 것들을 두 문자 따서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아, 그냥 읽어보고 아, 요런 거구나 확인만 해두세요. 외워야 될 건 따로 있습니다. 자, 생활안전을 위한 순찰시설의 운영, 핵심은 생활안전이죠. 그 다음 주민의 참여, 주민, 뭐 생활, 이거 다 자치경찰입니다. 이런 단어들이 나오면 알겠죠? 자, 안전사고 및 재재난 시 긴급구조의 지원. 자, 요거는 특징적으로 받으시고, 그 다음 아동, 청소년, 노인, 여성, 장애인 등의 사회적 보호가 필요한 사람에 대한 보호, 그리고 가정폭력, 학폭, 성폭력 등의 예방, 요 학교폭력, 가정폭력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게 어디? 자치사무, 자치사무, 자치경찰의, 자치경찰의 임무로. 그 외 주민의 일상 관련된 이미 끝났죠. 주민의 일상과 관련되면 당연히 자치경찰 사무지 중앙국가경찰 사무가 될 수가 없죠. 그리고 생활안전. 자, 그래서 자, 기억하셔야 될 것은 생활안전, 주민참여, 가정폭력, 주민의 일상, 생활안전, 끝. 나머지 이런 단어들을 다 나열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아셨죠? 생활안전, 주민참여, 주민의 일상, 끝, 끝. 자, 그 다음 지역 내 교통활동 관련 사무입니다. 지역 내가 붙죠. 지역 내, 지역 내 교통활동입니다. 그래서 지역 내에서 교통법규 위반에 대한 지도단속, 교통시설, 무인 교통단속 장비 설치 심의, 교통안전에 대한 교육 홍보, 주민참여 또 나왔죠. 주민참여, 지역활동, 그리고 통행허가, 어린이 통학버스의 신고, 긴급자동차 지정 신청, 허가 등등등 지역 내죠. 그래서 교통은 전부 다 지역 내를 전제로 해서 하는 활동들은 다 아, 자치경찰 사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 다 지역 내 다중운집행사, 또 지역 내죠. 그러니 지역 내니까 자치경찰입니다. 그리고 차라리 라, 요, 이걸 주의해 두십시오. 자, 그냥 소년범죄가 아니라 그냥 소년범죄 하면 되면 학교폭력 등의 이런 소년범죄에 대한 것들과 가정폭력, 아동학대 이러한 것들이 중앙이 아니고 국가가 아니고 자치경찰의 사무로 와 있습니다. 그리고 교통사고 관련되는 범죄, 그리고 형법 이백오십, 이백사십오 조에 따른 공연 음란, 성폭력 범죄의 처벌에 관한 특례법에 따른 이런 다중이용시설 침입행위에 대한 것들, 그리고 경범죄, 기초질서에 관련되는 범죄, 그리고 가출입 및 실종아동, 자, 요 가출입 및 실종아동, 그리고 여기에 따른 공연 음란 및 성폭력 범죄 처벌에 관한 특례법, 특례법. 자, 요러한 것들이 전부 다 어디? 자치경찰 사무다라는 점, 요 라호, 라항을 잘 봐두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특히 체크해 드렸던 요런 사항들, 알겠죠? 자, 여기 바로 기본적인 것들로서 자치사무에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치경찰 사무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 구체적 사항, 요런 이 앞에서 봤던 가, 나, 다까지의 요거는 조례로 정하지만 요걸 주의하세요. 자, 일 항 이 호 라목에 있는 자치경찰 사무에 관한 구체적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간다는 거죠. 자, 요거 료기 라, 라가 이겁니다. 요거에 관한 기본적 사항은 요건 요건 대통령령인데 나머지 위에 것들은 전부 다 시도 조례입니다. 요걸 주의해 두십시오. 아셨죠? 대통령령이냐 시도 조례냐 함정 판단하면 여기에서 살짝 여러분을 혼동하게 건들게 될 겁니다. 출제위원이. 그렇죠? 그래서 자치사무가 굉장히 많은데 경찰의 자치, 자치경찰 사무가 굉장히 많은데 그걸 다 외우러 가지 마시고 라, 라, 라목을 중심으로 해서 확인을 꼭 해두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되셨습니까? 그래서 이런 불이타 문제인데 이런 것들은 통상을 벗어나서 불이타 백 점 방지용으로 출전이 훅 던졌을 때 우리는 확 하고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팩트 경찰학 김만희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